이 시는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멸망당했을 때 나라를 잃은 비통함과 탄식과 그 구원을 호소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 시는 세 단락으로 나누어 볼 수가 있는데 1절에서 3절은 하나님께 회복을 간구하고 있으며 또 4절에서 7절은 하나님의 진노를 끝내달라고 호소하고 있고 또 8절에서 19절은 이스라엘을 포도나무로 비유하면서 전처럼 다시 돌봐 주시기를 바라면서 다시는 주를 떠나지 않겠다고 서원하고 있습니다. 사실 고통이 너무 깊으면 회개에 앞서 우선 살려주세요 라는 말부터 나오게 되는데 이 시인의 경우가 그런 것 같습니다. 1절에서 3절을 보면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를 목자와 양으로 표현하면서 이스라엘의 목자이신 하나님께 도움을 호소합니다. 목자를 할 때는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보호와 인도하심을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빛을 비추소서는 사랑을 그들에게 베풀어 달라는 호소입니다. 여기서 요셉, 에브라임, 베냐민, 므낫세가 나오는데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요셉의 두 아들이고 베냐민은 요셉의 동생입니다. 이들은 북이스라엘을 나타내고 있는데 그들이 융성하여 잘 나가고 있을 때 하나님의 경고는 외면하고 오히려 그들의 얼굴은 우상에게로 향했습니다. 시편 78편에서도 시인은 말하기를 그들이 거듭거듭 하나님을 시험하여 이스라엘의 거룩한 하나님을 괴롭게 하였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얼굴 빛을 감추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진노로 인해 보호의 손길을 거두어 버리셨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나라는 망하고 그것이 이스라엘의 눈물과 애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하면서 간구를 합니다. 여기서 시인은 세상에서 잃어버린 그 어떤 것보다도 주님의 얼굴빛을 비추어 주시는 것을 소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주님과 친밀한 관계 회복을 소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4절에서 7절은 백성들의 탄식을 시인은 호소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하나님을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로 부르고 있는데, 이는 힘과 능력을 가지신 왕이신 하나님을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 강하신 하나님이 얼굴을 감추심으로 이스라엘은 슬픔과 눈물을 양식 삼아 먹고 원수들의 조롱을 받게 되었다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은 자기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기 때문에 고난당하는 성도가 기억할 것은 고난의 결국이 파멸이 아니고 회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 중에 기도의 응답이 늦어지고 눈물의 양식을 먹고 마실지라도 하나님의 얼굴을 갈망하고 간구할 때 회복된 미래를 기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8절에서 19절은 하나님과 이스라엘을 포도원 주인과 포도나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빼내신 하나님은 가나안에서 열방을 쫓아내시고 그 땅에 이스라엘을 선택한 백성으로 포도나무로 심으셔서 번창했었는데, 이제는 하나님께서 이 포도원의 담을 헐으셨다고 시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적들이 이스라엘을 유린했지만 이 모든 재앙을 허락하신 분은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솔로몬 왕 이후에 이스라엘은 남북 왕조로 갈려서 북이스라엘은 초대 왕 여로보암 때부터 이미 우상 숭배가 극심해서 수없이 많은 경고를 선지자를 통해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우상 숭배를 그치지 않았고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멸망하게 그대로 두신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살펴보고 죄에서 떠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경건한 삶을 회복하도록 해야겠습니다. 3절, 7절, 19절은 같은 말이 반복하여 나오는데 그 내용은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입니다.
하나님을 부르는 명칭이 뒤로 갈수록 간절해지는데 처음 3절에는 하나님이여, 다음 7절은 만군의 하나님이여, 그리고 19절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하며 더욱 간절하게 하나님을 부르면서 주의 얼굴빛을 비추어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얼굴빛을 비추어 주시면 살겠다는 것입니다. 나라는 망하고 모든 것이 다 없어지고 좌절의 한가운데서 하나님의 얼굴빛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을 받고 있을 때, 그때는 겸손히 기도할 때입니다. 인생의 어두운 밤이 오는 것은 과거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삶을 돌이켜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셨던 은혜를 회상할 때입니다. 그러나 회복에 대한 소망이 희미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시고 떠난 것이 아닌가? 또는 하나님이 우리를 잊으셨나? 하면서 영적 소외감을 느끼며 회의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고난 중에 있는 성도를 버리지도 잊지도 않으시고 또 그들이 죄로 인해 패망하고 포로로 잡혀가고 고통 중에 있을 때에도 그들을 떠난 적이 없으십니다. 항상 다 보고 계셨고 알고 계셨으며 하나님께서도 힘드셨지만 떠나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잠시 얼굴만 숨기신 것입니다. 이사야 57장 17절 18절을 보면 그의 탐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내가 노하여 그를 쳤으며 또 내 얼굴을 가리고 노하였으나 그가 아직도 패역하여 자기 마음의 길로 걸어가도다. 내가 그의 길을 보았은즉 그를 고쳐줄 것이라. 그를 인도하며 그와 그를 슬퍼하는 자들에게 위로를 다시 얻게 하리라. 이렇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 중에 있을지라도 눈을 떼지 않으시고 항상 우리 곁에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것은 우리의 영의 눈이 어둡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보고 계신 하나님을 영의 눈으로 보고 느끼고 이야기하고 바라볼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것이 참 복입니다. 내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서 나를 바라보고 계심을 느끼면 더 이상 두려울 게 없습니다.
이제 북이스라엘은 배임을 당하고 나서야, 즉 완전한 멸망과 절망을 겪고 나서야 하나님 다시는 돌아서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얼굴빛을 비춰주옵소서. 그래야 우리가 삽니다. 이렇게 시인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담의 DNA를 물려받은 우리들은 이처럼 처절한 실패를 맛보고 나서야 내가 아무것도 아니구나 하면서 그제서야 은혜의 빛을 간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나의 삶의 자리는 어떻습니까? 모든 것이 잘 되고 걱정할 것이 없는 평안함이 있으십니까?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 앞에서 제가 돌이켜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하면서 하나님께 묻고 잠잠히 귀를 기울여 보십시오. 또 길이 안 보이고 막막하고 암담한 상황이라면 하나님의 얼굴빛을 비추어 달라고 간구해야 할 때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은혜로우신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그분의 얼굴빛을 간구하면서 그분의 은혜 안에 평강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인 포도나무가 왕성할 때 백향목같이 크고 넝쿨도 강하고 충만하다고 자만했지만 배임을 당하고 나서야 주님 없이는 아무것도 아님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번성할 때 자만하지 않고 또 앞이 캄캄할 때 낙심하지 않으며 주의 얼굴빛을 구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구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